자, merge랑 rebase 개념이에요. 자, 일단은 merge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commit을 하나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올리고 또 commit을 만들고. 자, 이게 main branch라고 칩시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분기를 하면 이쪽에서 이제 분기를 해서 다른 branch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뭐 작업을 하나 더 했어요. 이게 이제 버그 혹은 뭐 버그라는 branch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그 merge를 메인 쪽에서 땡겨오면, 얘를 이렇게 땡겨오면 merge commit이 하나 생기고 예, 얘가 이제 병합이 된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자, 위에가 조금 늘어나네. 네, 그러면 다시 조금 그래프가 보기 좋게 네, 이런 식으로 병합이 되겠죠. 자, 이러면 여기가 이제 merge commit이고 병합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거는 다 이해를 하셨을 텐데 우리가 이 branch 하나 만들고 또 작업하고 하나 만들고 이러지 않아요. 팀 pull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보통 이제 뭐 main branch가 있겠죠. main stream이 하나 있을 거고 얘가 이제 뭐 메인이 될 수도 있고 다른 branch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주 줄기 가지가 있다고 가정하면 내가 여기서 분기해서 이렇게 빠져나갔어요. 네. 4번. 네, 빠져나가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자, 근데 똑같이 빠져나갔어요. 여기서 어떤 팀원이. 자, 이렇게 작업하고 있어. 근데 내가 먼저 끝났어요, 작업이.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이제 merge를 해야지 하고 merge를 했습니다. 이게 merge commit 생기겠죠? 자, 이렇게 생겼는데, 근데 이 팀원이 작업한 소스 코드가 내가 메인에서 작업한 코드에 영향을 받아요. 지금 현재 보니까. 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얘가 병합을 해버리면 바로 충돌 나겠죠. 그러면 충돌 해결을 메인 쪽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메인 쪽에 그 충돌 해결했다가 실수로 내가 잘못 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코드상 병합은 문제없는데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지 모르고 그냥 병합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배포해버리면 서비스가 문제가 생기겠죠? 네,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약간 정책인데 일단 메인에 들어간 거는 검증된 코드라는 약간의 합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드를 기반으로 작업을 한 코드가 merge가 돼야 되는 그런 또 합의를 보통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main에 merge를 했을 때 이미 얘는 검증된 코드고 내가 여기까지 한 작업 그 위로 작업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미 나는 출발을 여기서 해버렸잖아. 그러면 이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충돌 날 거 뻔히 알고 충돌 일으켜서 충돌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내가 작업한 코드를 내 쪽에 미리 땡겨와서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작업을 미리 여기로 땡겨와서 여기에서 충돌 난 거나 이런 것들 검증을 다 끝내고 다시 merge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역머지라고도 표현하는데 반대로 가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쪽이 메인이고 이쪽이 이제 버그 1이고 이쪽이 버그 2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버그 main에서 버그 1을 불러온 것처럼 버그 2에서 메인을 불러올 수가 있다. 반대로 역머지도 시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작업하고 작업이 아직 안 끝났으면 이어서 또 작업을 계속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 작업하고 하고 나서 다시 병합하는 거예요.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병합을 여기서 merge commit을 이렇게 시켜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병합을 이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자, 근데 이렇게 또 가면 사실 history가 좀 지저분해지죠. 그래프가 되게 여기서 떴다가 여기서 또 떴는데 여기서 또 합쳐지고 막 이렇게 가니까 그래프를 보고 추적하기도 좀 어렵고 이런 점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깔끔하게 보고, 그리고 애초에 내가 지금 병합된 게 오면 병합된 거 위에서 작업하는 구조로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 rebase 하면 돼요. 자, rebase는 뭐냐면 base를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있는 base를 현재 시작점이 여기죠. 얘를 여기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rebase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만든 commit 이 형태가 똑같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에다. 자, 이렇게 가도록 바꾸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바뀌도록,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작되는 지점을 요금 가지만 똑 떼서 여기로 이동시킨 거예요, 시작점을. 자, 물론 얘도 충돌은 날 거예요. 만약에 충돌 지점이 있다면 base를 바꿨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가 사라져요. 나중에 얘를 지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훨씬 더 history가 깔끔하죠. 여기 떴다가 합쳤다가 또 여기 떴다가 나중에 합쳐지면 또 이런 느낌으로 또 합쳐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rebase고, 대신에 이게 조금 하는 작업이 좀 복잡할 수는 있다. 체감하기 복잡할 수도 있는데 막상 해보면 여러분 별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고, 무튼 얘가 이런 식으로 rebase를 한 다음에는 remote 쪽에서 올릴 때 얘를 삭제하는 방식으로 가셔도 돼요. 그래서 아무튼 rebase는 직역하면 말 그대로 base를 바꾸는 거다. 내가 위치한 branch의 base를 현재 여기가 만약에 C1이라 치면 여기가 C5라고 치면 C1에서 C5로 rebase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그대로 그냥 올라간 거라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개념이고, 이제 한번 interactive랑 이제 실제 local에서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